안녕하십니까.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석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 천축자모보 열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아이의 글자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이 실담자로 쓰게 되면 먼저 기본의 예를 이렇게 써준 다음에 위에서 이렇게 살짝 말아서 써주시게 되면은 아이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잘 봐주시고요. 어, 자, 이렇게 이제 이 모든 이 글자에 여기 특히 천축자모보의 가장 기본이 되는 글자는 이 티베 문자입니다. 이 티베 문자를 먼저 이해를 해줘야 됩니다. 그리고 실담자가 이제 이 청나라 때 많이 사용되지 않다 보니까 이렇게 란찰자가 이 천축자모로 이 표기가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천축자모보의 이 부분에서만 이 란찰자가 써지지 다른 부분에서는 써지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동문운통의 그 어떤 부분에도 이 천축자모가 써지지 않습니다. 오로지 이 란찰자는 이 천축자모보에만 써지는 것이고 대장전주에서도 볼 수가 없는 이 독특한 글자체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천축자모보의 이 란찰자가 중요한 것입니다. 잘 봐주시고요. 어, 이렇게 이제 이 티벳 문자로 이제 이 천축자모의 그런 음가를 맞춘 다음에 그 티벳 문자를 기본으로 해서 이렇게 만주 문자에 그런 표기를 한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아이가 써지는 것이고요. 이 만주 문자와 또 몽골 문자가 비슷하다 보니까 또 이 몽골 문자가 범어를 표기하기 위해서 독특한 글자체를 또 창안해냅니다. 이 알리갈리 기법의 글자입니다. 그래서 보통의 이 몽골 문자체로도 이 글자를 쓸 수가 없습니다만은 또 이 몽고의 이런 많은 연구소와 또 내몽고 자치주의 또 연구소들에서 또 글자체를 만들어 줬기 때문에 이런 이 알리갈리 기법의 아름다운 글자체를 또 우리가 구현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이런 많은 분들의 노력이 있어서 학문이 이렇게 발전하는 것이지 이렇게 어느 순간에 학문이 팍 올라가는 건 아닙니다. 그래서 이 수천 년 이어온 수많은 이런 세월 속에 학문이 발전을 하고 또 현대과학의 기술을 또 힘을 입어서 또 이렇게 우리가 편하게 또 공부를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의 도움이 있어야만이 이렇게 공부를 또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요. 이 한자로는 이렇게 우리의 액자를 두 개를 써서 위에는 크게 아래는 작게 써서 이 장음의 표기를 이렇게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한자가 예, 이렇게 이제 글자를 두 개를 조합을 해서 이렇게 만드는 독특한 한자의 기법이라 이런 이 동문운통의 책과 또 같은 연관, 이 연계항에 있는 이 대장전주에서 또 이런 한자들의 기법을 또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. 청달학자들의 그런 고민의 흔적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청달학자들이 얼마나 또 공부를 많이 했는가를 우리가 또 알 수가 있는 대목입니다. 그래서 우리도 그렇게 또 열심히 하면은 또 큰 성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자, 데바나가리 문자로 아이가 이렇게 쓰여지겠습니다. 잘 봐주시고요. 어, 아름다운 이 바르투 문자로는 이렇게 쓰여지겠습니다. 이렇게 아름다운 바르투 문자, 와르투 문자로도 부릅니다. 그리고 이 현대의 이 란찰자 문자인 이 란쟈나 문자로 글자가 이렇게 쓰여지겠습니다. 그리고 이 파스파 문자로 아이가 이렇게 쓰여지겠습니다. 잘 봐주시고요. 이 파스파 문자는 또 이 우리에게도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. 이 또 파스파 문자랑 또 같이 쓰여진 이 몽고 자원이 만들어지고 그 몽고 자원이 또 우리에게 또 큰 영향을 미치면서 우리의 또 위대한 작품인 이 한글도 만들어지고 또 동국정운도 만들어진 것이 아니겠습니까? 이런 이 모든 역사가 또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. 단독으로 우리나라 역사가 딱 떨어져서 진행되는 것이 아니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주변 국가의 학문도 중요한 것입니다. 그래서 잘 봐주시고요. 이 송나라의 작품인 이 천축자원의 글자체는 또 이렇게 글자가 쓰여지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 예자를 쓰고 이렇게 인자를 써준 게 이 특징입니다. 그리고 우리의 작품인 진한집에는 작품이 또 이렇게 글자가 쓰여집니다. 그래서 이렇게 사랑의 자를 써주고 입성을 이렇게 표시해 준 게 특징입니다. 그리고 예자를 이렇게 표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잘 봐주십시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를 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